여름방학이 시작되며 코스케와 친구들은 예전 코스케가 살았었던 철거를 앞둔 아파트로 탐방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설명하기 힘든 기이한 현상으로 인해 코스케와 친구들이 머물던 아파트는 장소불명의 바다 위에 표류하게 되는데요.
야! 뭐가 있긴 한 거야? 없으면 빨리 나가자.
다른 건물을 탐색하던 코스케와 나츠메.
타이시 왜 그래?
무언가 위기를 감지한 코스케는 도망치기 위해 나츠메를 부릅니다. 그러나
바다에 표류하고 있던 다른 건물이 결국 코스케의 아파트와 충돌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주리는 건물에서 떨어지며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더 이상 이 건물에 남는 건 무리라고 판단한 친구들은 떠나기로 하지만 아파트를 버릴 수 없었던 노포는 본인은 남겠다고 합니다.
난 이대로 그냥 갈게. 정말 미안해.
가던 뗏목을 뒤로하고 노포를 데리러 가기 위해 바다로 뛰어드는 나츠메. 그 모습을 보는 코스케도 나츠메를 따라 바다로 뛰어들게 되는데,
어떻게 널 두고 가? 뭐라도 방법이 있을 거야.
폭풍우가 몰아치는 위험한 상황. 과연 코스케와 친구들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표류단지 십이월 삼십일일
신촌 메가박스에서 만나보세요.
계속 계속 계속하래요.
아. <laughs> 화이팅!
이야!